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기분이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가 막 조금 성증기 있는 목소리입니다. 아이고, 우리 윤부장이 오늘 막 견인하러 가다가 그 뒤에 막 동태가 그래 발통이 쭉 빠지뿌어요. 그래가지고 뒤에 막 택시 하나 그 헐지가이 달고 가다가 막 영업용 차라고 막 돈도 좀 싸게 해줄라 하고 막 그래가 달고 갔는데 거기 발통 뒤 빠져가 택시 대가리 쪽 부사붙네. 아, 그래가 막 억수로 난감합니다. 아, 우리 집 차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막 촌이고 해가 빨리빨리 안 댕겨도 되고 적당히 이래 사용을 하려고 리베로가 많은데, 리베로 이것들이 막 전부 다 나이가 이제 십오 년 이상 다 돼가 뭐 현직에 이제 일하기에는 많이 노후합니다. 그래가 이 차를 이제 이참에 좀 바꿔볼까 싶어가 제가 쭉 둘러보고 있습니다. 특장 회사들이 억수로 많다 아닙니까, 그지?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특장 회사 잘 선정해가 특장차 한 세 대 정도 주문해가지고 한번 이동할 예정인데, 제가 특장차 또 신차 리뷰로 한번 준비해가 그래 보여드리겠습니다. 긴급 출동하시는 우리 동정업계 계신 분들이 절 구독하시고 관심있게 봐주시는 분들, 응원해주시는 분들 많은데 그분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란가 해서 오늘 영상은 준비했습니다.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이소. 일단은 일 편은 요즘 핫하다 하는 하은특장 이야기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주문해놓은 지는 이제 막 한 일주일 넘었고요. 일단 우선적으로 나오는 대로 빈차 있으면 한 개 바로 돌락했는데 봉고 킹캡 오토로 해가 언더리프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우짜든동 시청 좀 끝까지 해주이소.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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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캡틴
엄청난 기운이.
날라가보자. 자, 오늘 저희가 레카차 주문해 놨는 게 나왔다 해가지고 차 가지러 지금 갑니다. 아이고, 막 출동 다니는 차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 자꾸 막 사고도 나고 부사지고 골 때리는 상황이 많이 연출돼가 저희가 레, 레카차를 세 대 주문했는데 막 요즘 아시다시피 현대기아차 화물차가 출고가 안 된다 하네요. 그래가 막 의외의외 재수 좋게 한 대 받아가 오늘 김해 하은특장에 차 가지러 제 브라더하고 갈 예정입니다. 그래가 지금 출발합니다. 좀 이따가 새로 나왔는 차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리뷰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끝까지 스킵하지 마시고 좀 쭉 지켜봐 주세요. 재미있게 봤으면 구독 한번 눌러둬.
어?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오래 써나 이거나?
밖에 똑바로 찍어라. 차 안에 찍지 말고.
이건 뭐가 공단 같은데.
이거 김해 공단이다 여기. 이거 맞다. 요, 요 옛날에 여기까지 와봤다 내가.
아이씨, 뭐고 지나왔네. 아, 내 참내 미치게 환장하겠네. 씨. 미친 거 아이가? 뭐 되고? 어느 공원으로 들어가야 되나?
전화해볼까? 세븐일레븐 앞이다 그게.
세븐일레븐 여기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일로.
밖에다가 간판을 달아놔야 되지. 간판도 없이 이래가 뭐 차 만든다고.
마선에 그 사람 일, 일, 어.
아니 이래가 무슨 일을 한다고.
오른쪽 방향의 목적지가 있습니다.
세븐일레븐 골목이가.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이 밖에
아니 입구에 간판도 하나 없노?
어디고? 제일 끝까지 들어오나?
없는데 무슨.
어딘데?
와, 찾아가지도 못하는 데다가 뭐 공장을 지나왔노?
그 내려 일 톤 이하 출입구 여가.
와, 간판 하나 없네. 간판 하나 없어. 야, 장사 잘 돼 보이.
오늘 휴무가?
여보세요?
어?
아니 대표님,
예.
어디?
간판도 없이 장사를.
뭐 하, 특장 이름도 없고요 뭐.
우리 차 얼마나 잘 팔리길래.
아, 저희 지금 공장 이전하라고 지금 정신 없어요. 딱 지금 개판이잖아요.
어디로 사는데?
요 앞에 짓고 있어요.
나와가 되겠나?
예?
이래가 유튜브에 나와.
<laughs> 공장 이전하니까 괜찮지, 이거.
요건 어디 끼고?
아, 이게 우리 차네.
이건 이제 스틱 사천.
저 밑에 저거 일부러 안 달았대.
예, 안 다는 게
하단, 하단, 요, 여기 하단.
안 다는 게 맞아요.
야, 이 하급등이가?
에어클리너 빼고 이거 귀찮을까봐.
아니네, 경강등이네.
경광등이죠.
아, 이게 낮아서 진짜 좋네. 차가 정말 낮네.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돌릴 거니까 편하다니까, 우리 거는. 돌리는 명절 지나고 보면 돼요.
아니, 정말 낮네.
자,
바로 갈 거니까.
다 스데이라 그래.
이 너무 안 쓰나 이거?
예. 안 쓰죠. 요것만 지하에 팔이고 다 스탠이에요.
아, 근데 이 붐 때도 원래 기존 차들 되면은 억시 호리호리하네.
아니, 근데 지금 동일 차종 중에서는 우리가 좀 두꺼운 편이고, 보조축 없는 것 중에서.
아, 이게,
내 오 년이다 내 거.
안 돼요.
이거 근데 붐 때 안 빼면 안 움직이는가 보지?
예, 빼야 돼요.
조금.
조금 요만큼만. 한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만.
그거는 익숙해지가 상관없다.
안 빼, 안 빼는 순간에 그냥 바로 옆에 보네.
나는 우리 차도 있잖아.
요렇게. 그렇지. 와, 무엇보다 이 차가 낮아서 좋네.
이 길이가.
아니, 근데 스댄으로 하면 다 스댄으로 하지. 와, 이런 거는 또 양철이고. 아, 이거는 우리 차 아닌데.
저거는 훨씬 무겁네요.
이게 지금 다 전기라 이 말이잖아.
예, 다 잠깐만 이거.
윈치, 로킹, 두, 다.
아니 회사 규모로 볼 때는 신차 만들어가 팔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예?
<laughs> 에?
그냥 이사하니까요.
야, 이거 믿음의 구매대. 믿음의 구매.
예.
알지요? 우리 다산특장 있을 때 그 인연으로 뭐 엘이디하고 이런 거는 뭐 요즘 뭐 깔끔하게 나오네. 옛날 차 비하면 다 엘이디네. 타이어 빼가 뒤로 옮기라니까.
정당이 다 하고 나서.
오토인데 조심해라. 오토는 밀림 사고 진짜 많대. 오토는 밀림 사고 진짜 많아.
똑같이 대릭으로 들어요. 조금만, 조금만, 이게 쓸 정도만 들었잖아요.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서스로 밀어야 돼.
그렇지. 원터치가.
원터치로 하면 안 돼. 왜냐면은 차마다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조절이 안
아, 그렇지.
그럼 얼마큼 해야 되는데?
돼. 이거 내가 그걸 가르쳐 드릴게요.
뭐 적당히 하면 되지 뭐.
와, 이거 무거워.
일단은 아, 더 들려요.
와, 이마이 들리구나.
더 들리는데 지금 우리가 외부에서 드는 거는 요 뚝배기야.
어.
앞에 탑 안 낮, 안 낮춰놨어요, 일부러?
안 낮춰놨다고?
예. 이거 낮추면 사장님, 우리가 요건 한 이십 밀리미터 낮추는데, 이거 다 천장이죠.
아, 요, 요게 원래 지 원상, 원상태잖아.
예, 이십 밀리미터 낮추는데 사장님 들면 이거 대부분 끝이에요.
그렇지. 우리 높은 게 낫지.
안 좋아. 그러니까 요건 뭐, 타이어 눌리는 것만 보면 돼요. 이거 이십 밀리미터 낮춰가지고 해봤자 그 눈속임밖에 안 되거든. 그러니까 견인할 때 이거 에어 기준을 보지 말고요. 요렇게 뒤에가 적재함 요 정도만 올라오면 돼.
봉다리가.
예, 이거 너무 많이 올리면, 올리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뒤에를 드니까 앞탑도 올라갔는가 보네.
같이 올라가지 무게가 있으니까.
음.
브레이크 되나?
브레이크 되죠. 몰아보세요.
내가 볼 때 하중지수가 그러니까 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를 지금 판 스프링 구조가 아니잖아요. 적재함이랑 하체랑 이렇게 돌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걸 잡아주는 게 레터럴 바 하나인데, 레터럴 바는 한쪽은 이쪽 대우에다 잡혀 있고 한쪽은 우리 적재함 쪽에 잡혀 있어요. 특장.
예.
그죠? 거의 일자로 이렇게 잡혀 있잖아. 근데 얘는 우리가 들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좁아지겠죠. 이렇게 올라오니까 좁아지겠죠.
그렇지.
그죠? 그러면은 이거 많이 들면 들수록 좁아지는 각이 커지기 때문에 이 parabolic 스프링 쪽이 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잡음이 올라와.
고로 많이 들지 말라 얘기예요. 더, 더 들 수 있어.
뒤를.
솔직히 더 들 수 있어. 근데 왜?
야, 그러면 이거 약간 더 낮춰도 상관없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내가 봐보세요. 앞 타이어 눌리는 건 비슷해.
이래, 이래 되네.
내가 볼 때는 이거 어느 정도 하중만 받으면 된다.
이래 되는 건 상관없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거는.
그래, 너무 올리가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이 무겁다 싶으면은 좀 더 좀 해주고.
그렇죠, 그렇죠.
아, 열리나?
이렇게 딱 열려요.
배터리 한 개 더 있네.
예, 이건 이제 특장 보조 배터리. 이게 파워팩을 쓰려면은 요 백짜리 하나로는 무리가 가. 또 전기, 저 전기 위치도 순간 암페어를 많이 땡기기 때문에 하나 더 달아야 돼요. 다 달아놨고 콤프레셔 여기 있고 파워팩.
보통 에이에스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노?
에이에스는 일단 원칙적으로 공장에 입고를 하는 게 맞고요. 즉각적으로 대처가 우리가 좀 힘드니까 제가 전화를 받으면서 이제 영상통화로 최대한 거기서 좀 해, 해드릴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물건 같은 건 저희가 그때그때 조달을 해드려요. 중국에
이게 옛날에 피사 보면은 이 쪼개지는 현상이 있었잖아, 붐대가.
예, 예,
요거는 모양이 이제 이래 보면 뭐 국제나 이래 다른 또 특장 일부처럼 좀
예.
이게 뭐야?
다르게 만들었네. 그리고 요 보강도 그렇고.
이거 우리는 뭐냐면, 이거 왜 이렇게 하냐면요, 우리는 우레탄이랑 뺑기를 섞었어요.
야, 이건 뭐고, 이거?
아, 칠열.
예, 이거 우레탄이랑 뺑기, 우레탄 덩어리인데 왜 그러냐면은, 아, 전착을 맡기려고 하니까 전착의 문제는 뭐냐면 요 박스 안에까지 다 꽉 뺑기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담그고 나서 너무 빨리 빼니까 공기층 때문에 그 부분에 뺑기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아예 저기 만들어가지고 아예 담가버려요. 근데 요 페인트만 담그기에는 무리가 있는 게 우레탄을 약간 섞어줬어요. 그래야지 잘 붙어요. 장비는 녹이 안 쓰는 게 첫 번째지,
기름이네.
녹이 안 쓰는 게 첫 번째지, 이런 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레탄을 섞어야 돼. 안 섞으면 그냥 벗겨져요.
아, 요런 건 잘했네.
전기 위치는 반드시 해야 돼요. 유압 위치는 딱딱 멈추는데 전기 위치는 이게 여유가 조금 조금씩 더 감기고 덜 감기니까.
그렇지. 어, 요거 잘했어.
예.
그건 우리 차도 있잖아.
아, 요 스프링 말이야.
야, 진짜.
없던데.
다들 빼버리네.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 저 위치 확인해라.
트러블 위에 거?
경광등 작동 안 되나?
와, 소리 나.
이거는, 이거 무슨 경광등은 저희가 설치하는 게 아니라 직천이 설치하고 와서
와, 그 이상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아이, 지금 뭔가 지금 잘못됐네. 지금 아사됐네.
방임도 다 안 하고.
아, 이게 대형 사고인데. 씨발, 이거 에너지 효율이 뭐 오 등급이고.
이거 경광등이 너무 밝거든요?
또 아싸한 게 만들어주네.
너무 밝아요.
소리 안 나노?
아, 그 앰프 껐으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 이거 지금 낮이라서 그런데 밤에 눈
창문 내려봐라.
응?
차선 이탈이랑 다 넣어놨어요.
응.
통풍이랑 하이패스랑요.
응. 응.
이쪽 가보세요. 내가 맞추는 에어 세팅은 내가 이제 보통 경험상 스톱 스톱 잠깐 스톱.
응. 이거 어딘 게, 안 돼? 응.
요게 풀백이에요.
제일 뒤에 거?
예, 원래 우리가 부착되어 있는 위치야.
어.
탱크가 맨 앞에 있고 가운데 햄버거 맨 뒤에 거. 그죠?
이게 맨 뒤에 거, 중간에 거.
예.
응.
자, 요 정도가 딱 맞다고 보거든? 어, 뭐야, 이거 뒤로 있네.
잠깐만.
문 열려 있나요? 내가
잠깐만. 구동이 제일 뒤에 끼고, 보조가 중, 어, 오케이.
그렇죠. 가운데 거. 예, 이제 가보세요.
응. 응.
반드시 멈춰 가세요.
응.
예, 가보세요.
이거 완전 다 빼보면은 터지는 거야, 이거?
아우, 아, 가운데 거는 항상 떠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음. 완전 다 빠지다.
예. 뒤에 것도 고무 안에 빵 고무가 또 완충 고무가 또 내장돼 있어요. 이거 별 터질 리가 없어요.
아, 보통 오류까지 이어야 된다고?
예, 근데 오, 육까지 늘 일이 없어.
한 사 엠 되지?
예, 사, 예, 삼.
뒤에 거. 앞에 건 한 일, 앞에 거 삼까지 정도.
견인할 때는, 예, 견인할 때는 삼 정도.
보통. 모든 차도 그래야 탐내네.
그리고 이제 에이비에스는 자, 요 정도 맞춰요.
음. 이거 홀맨, 홀, 홀드맨도 딱 같이 좀 여주고 이래야 되지.
홀드면은 부탁하잖아요. 전화하면 와가지고 본인들이.
너가 그거 딱 해가 해줘야 되지.
아니 이거 요즘 막 고급차들처럼 불이 그래 들어오네.
예, 뭐.
그래 이게 튼튼해가 전봇대 박아도 안 깨진다고?
예, 이거 되게 좋아요. 이게 아.
망치가, 망치가 한번 때려볼까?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그게 안 된다 하여. 뭐 괜찮다게 보면은 망치가 때리가 부숴 볼 생각을 하니까.
그럼 자, 보자. 컴퓨터 전원이고.
예.
콤프, 컴프는 항상 켜놨고.
예, 켜놓고.
경 일, 이건 뭔데?
경광등이 strobe, strobe.
위에 거.
예.
이는 뒤, 저 밑에 쪽에.
밑에 거. 예.
그러고, 아, 작업도 위에 거, 밑에 거.
작업등. 예.
가서 해보면 되지 그걸 뭐.
오케이. 다른 거 다, 이, 이거는 뭐, 아, 이거 그거고.
썬팅하고나 하고.
예, 실내 스위치 깔끔하게 다 막아놨어요.
오케이.
우리 이런 거 뜨는 거 하나도 없어요.
응, 됐고.
실내에 뭐 있는 것도 없어. 스위치 박스 같은 거, 뭐 퓨즈 박스.
응, 됐고.
구독 눌러주는 게 돈 드나? 한번 눌러도.
자, 오늘 하은특장 신차 샀는 봉고 쓰리 언더리프트 오늘 등록하러 갑니다. 아따 참 이거 뭐 새차 탱글탱글하게 찌기네. 자, 보시면은 키로수는 삼백칠십구 킬로미터 탔습니다. 그리고 이거 뭐 봉고차 리뷰 잘 하시는 분들 통해서 많이 들었겠지. 뭐 새차 냄새 폴폴 납니다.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하이패스 딱 달리가 있고요. 그리고 뭐 옵션이 이게 풀옵션은 아니라 하네. 자, 이제 오늘 번호판 달고 드디어 이제 막 필드에서 견인만 열심히 하면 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아, 일단 알루미늄 휠하고 뭐 이래 조금 더 옵션을 저희가 추가적으로 바꿀 건 있는데, 차는 일단 막 오늘 번호판 달고 이제 긴급 출동할 수 있도록 딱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레카차 하시는 분들 딱 보면 아는 부분이니까 잡다한 설명은 막 생략하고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쇼바 장착 다 되어 있고, 적재함도 all 스댄입니다. All 스댄. 적재함이 이게 전부 다 스댄이고, 가쪽에는 알루미늄으로 해가지고 리벳 처리해 놨습니다. 그리고 상판은 알루미늄인데, 아, 내구성은 좀 약할 것 같아요. 근데 옛날 붐레카처럼 뭐 주워 얹이고 이런 거 안 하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고, 자, 이거는 뒤쪽 다리가 조금 얇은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뒤쪽 레바입니다. 윈치, locking, boom, arm, derrick, 서스 뭐 깔끔하게 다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서스는 앞쪽에 하나, 뒤쪽에 하나, 어, 두 개가 들어가서 뭐 하은특장에서 가장 자랑하는 게 서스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도 똑같이 공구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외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는 뭐 이거 손잡이 그단세 뭐 동생이 뭐 맞자다리 해놨네. 핸들 뭐 이거 잘 되어 있고요. 아, 요장 요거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요거 요거. 그리고 앞차 뒤에 갖다 붙이니까 삐삐삐삐 소리 나는 거 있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윈치 레바를 뺀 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됩니다. 눈으로 보지 않고 기사분들이 이제 로킹하고 이런 거 헷갈려 가지고 윈치 터져 뿌는 경우가 억수로 많은데, 요는 딱 arm, derrick, 뭐 붐, 로킹만 딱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이제 요거는 뭐 다른 레카차들도 마찬가지지만 경광등, 콤프, 뭐 기타 보조등들 뭐 전부 다 있고요. 또 옆쪽으로는 이제 에어서스가 뒤쪽에 두 개 달려 있으니까 에어서스 두 개랑 콤프레셔 통하고 이렇게 세 개가 달려 있네요. 그리고 이제 요 보면 하이패스 있고요. 그리고 동생이 어제 가가지고 뒤에 뭐 수납함도 빨리 또 하나 만들도록 그래 했네요. 그리고 팔받침대 했고, 뭐 요런 거 괜찮네.
음, 요렇게 다 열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작동 리모컨이고요. 이건 뭐 어느 회사 할 것 없이 다 비슷한 것 같아. 자, 이것으로 하은특장 신차 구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대성캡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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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캡틴
엄청난 기운이.
날라가 보자.